근데 졸려.
꿀잠 잤는데도 졸려? 맞아. 엄마도 어렸을 때 항상 졸려했어. 키위를 꽝꽝 씹어 먹어봐, 잠 깨게. 좋아.
나 찍지 마.
찍지 마? 그래, 알았어.
진짜 났어.
안녕. 집에서 봐. 바로 끝나고 집으로 오세요. 우리가 좋아요. 내 똥부리 박현. 우리 딸. 오늘도 좋은 시간 하고 학교 끝나면 바로 미술, 미술학원으로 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그래서 네, 다녀오세요. 미술 두 시간, 정규 한 시간, 보강 한 시간 하고 두 시간 하고 네 시에 끝나. 엄마가 네 시에 데리러 갈게, 그러면. 학원 앞으로. 이제 떡볶이도 먹고 우리 딸 다 컸네. 다 컸어, 다 컸어. 나 이거 읽은 책은 거꾸로 꽂아놔. 표시해놓게. 역할.
Bell 하고 쓰면서 외워. B E L L, bell.
지금 외우고 있어.
음.
E L L.
이 번 딸기류 berry.
Berry. B E R R Y.
삼 번 큰.
Big. B I G.
사 번 새.
Bird. B I R D.
오 번 생일.
Birthday. B I R T H D A Y.
오, 잘했어. 잠 안 깨?
힘들어.
힘들어. 엄마도 너무 힘들어. 사랑해. 많이 많이 사랑해. 하트 뿅뿅. 안녕, 사랑해. 사랑해.
저는 제가 없어요. 우리 엄마가 계보예요.
어, 엄마 다, 엄마 다 기록하고 있어. 알았어?
네.
이것이.
우리 엄마는 돼지예요. <laughs>
<gasps> 이놈이.
L A N K E T.
그 다음에 파란색.
<clears throat> Blue. B L U E.
배.
Boat. B O A T.
그 다음에 몸, 신체.
Body. B O D Y.
음, 그 다음에, 음, 책.
잠깐만. Check. Book. B O O K.
어, 다 했어.
개념을 봐, 개념.
응.
오늘은 카레밥 맛있게 드세요. 카레 괜찮지?
응.
엄마가 살짝 뭐뭐 들어갔나 봐봐, 야채가.
Can you guys see my screen?
Yes.
Yes.
Not yet?
Yes.
Oh, I see.
Now? Okay.
<clears throat>
Go on a bus tour.
G O O N A B U S.
Go on a bus tour.
T O R.
There's one more letter. Tour.
A.
Close. So it is T O U R. Bus tour. Good. All right.
어디 탄력 있게 잘 발랐어요? 어떻게 바르는지 한번 해보세요. 아, 그럼 탄력 있어져요? 음, 너무 잘하네. 아침 식사.
Breakfast. B R E A K F E S T.
땡. 아침 식사.
Breakfast. B R E A K F A S T.
그렇지. Breakfast, 그치?
어.
그 다음에 남자 형제.
Brother. B R O T H E R.
음, 그 다음에 어, 갈색, brown색.
맞았어? Brown. B R O W N.
그 다음에 들소, buffalo.
Buffalo. B U F F L O.
F F, buffalo. 모음이 하나 있어야지.
A L O.
어. 처음부터 buffalo.
Buffalo. B U F F A L O.
그치, 버스.
Bus. B U S.
그 다음에 어, 부츠.
B O O T
두 짝이니까.
S.
음. 그 다음에 상자, 박스. 그
Box. B O X.
다음에 소년,
Boy. B O Y.
빵.
Bread. B R E A D.
그 다음에 서점.
Bookstore. B O O K S T O R E.
오, 잘했어. <gasps> 뭘 사셨어요? 연필 하나 사왔어요.
아, 나 근데 아니 내가 솔직히 색연필 하나 더 사고 싶었거든.
어.
근데 솔직히 엄마한테 아, 혼날까봐 안 샀어.
색연필을 더 사고 싶었다고? 왜 있는데?
이 계란말이는 마법의 맛이다.
그렇게 맛있어? 많이 먹어. 어? 맛있어? <laughs> 귀여워.